자, 처음 쓰면 이 정도로 먹물의 양을 모르기 때문에 자, 내가 네모틀 안에 글씨를 쓴다 생각하시고, 그래서 처음 쓸 때 조금 크게 쓰세요. 왜냐면 처음 쓸 때 작게 쓰면 뒤에 친구들이 더 좁혀져야 되거든요. 뒤에 어떤 글밥들이 복잡한 게 올지 모르니까 처음엔 조금 최대한 크게 쓰고, 이제 여기서 맞춘다 생각하고 서로 서로 그래서 그냥 수직적으로, 그래서 꼭 균형 예쁘게 안 맞추셔도 되고요. 그래서 쓰다가 뭐 선 바깥으로 나가면 나가게, 그래서 최대한 여기 맞춰 쓴다라는 거지 이제 그냥 삐뚤삐뚤 편안하게 쓰셔도 됩니다. 그래서 그냥 수직 수평 요 정도. 그래서 혹시나 이 붓이 너무 커서 쓰기가 불편하다 싶으시면 제가 작은 새 필이 있으니까 그걸로 쓰셔도 됩니다. 그래서 아니면 쿠레타케 붓펜 있으신 분은 그걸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. 자, 이런 데도 최대한 세밀하게. 그냥 바짝 채워 쓴다 생각하시고, 지금 제가 빠르게 쓰기 때문에 이 정도로 지나갑니다. 쓰실 때 저보다 좀 더 천천히 쓰셔도 돼요. 꾹 눌러 써도 괜찮아요. 이렇게. 그래서 붓을 꾹 눌러 쓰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대신 지금 붓이 이렇게 휘어지는 거 보이죠? 네, 붓이 휘어지는 상태로 이렇게 붓 세운 상태에서 꾹 눌러 쓰는 걸로 일단 처음에 시작해 봅니다. 그런데 선생님, 저는 생각보다 이렇게 뭔가 굵게 안 나온다. 그러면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글씨를 쓰셔도 돼요. 근데 기울어진 상태에서 글씨를 쓰게 되면 강약이 확실하게 드러납니다. 왜냐면 내가 붓을 드는 순간 확 가늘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쓰셔도 되고, 어쨌든 붓을 세우든 붓을 기울이든 편하신 대로. 자, 아까에 비하면 훨씬 더 많이 건조하게 나오죠. 자, 끝에 여기는 계속 먹을 묻히시고요. 여기에만 먹물이 없게. 자, 그럼 여기서도 그래서 붓 끝이 거칠거칠하게. 또 그래서 그냥 직선적으로 나뭇가지 긋듯이 멈췄다가 끝에 멈췄다가 짧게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. 자, 양이 많을 때 살짝 위치만 이렇게 잡아둡니다. 내가 지나갈 자리. 자, 그럼 물감 양이 많아서 밑에서부터 보통 가운데 쪽에서 하나, 둘, 셋 이렇게 찍습니다. 하나, 둘, 세 개. 자, 먹이 마른 자국 위에는 물감이 묻어도 안 번집니다. 자, 이제 뒤로 갈수록 두 개 정도에서 서로 위치다. 지금 똑같이 했는데요. 나중에는 요래 양쪽 찍고 가운데 살짝 요렇게 찍어도 됩니다. 이제 자연스럽게 색깔이 남는 걸로 아래쪽에 내려오면서 꾹 눌러주셔도 되고. 자, 이제 요 정도. 그 다음 사이에 줄기 넣고 일단 기본 1단계 끝입니다. 자, 그럼 또 그대로 이거 이렇게 또 쓸어 옵니다. 그래서 이 색깔 그대로. 그래서 물 타는 순간 또 너무 물이 많아져요. 그냥 그대로 또 쓸어 오고 남색이나 뭐 보라색으로 살짝 묻혀서 조금 더 짧게. 자, 보라 끝에 제가 남색을 살짝 묻혔어요. 순서대로 찍어도 되고 두 개 찍고 사이 하나 찍어도 되고. 그래서 이건 본인들 그냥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색깔 연하게 남았을 때 뭐 벌이 날라오는 듯 아니면 꽃가루가 날리는 듯. 자, 이렇게 하고 나면 이 연한 색으로 요 사이에 살짝 더 찍어주면 좀 더 풍성하게 꽃잎들이 펼쳐진 것처럼 하셔도 돼요. 나는 단순하게 이렇게 찍는 게 좋다 하시면 끝내시면 되고, 터치 더 넣어서 뭔가 꽉 차게 채워진 것처럼 하고 싶다 하면 색이 연해진 걸로 이런 데 사이사이 더 그리셔도 됩니다. 그래서 나풀나풀하게 찍어도 돼요. 실제 줄기가 올라오는 곳에는 풀이 이 밑에 있어요. 그래서 사실 풀 뭐 안 그려도 되고요. 자, 그냥 저는 초록색으로 안 하고 그냥 이 색깔 남는 것 그대로. 그래서 방향도 길이 따라서 제각각. 자, 요 정도에서 끝낼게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쭉 요 라인만 맞추기.